초가스. 아, 뭐야. 저 새끼도 탱커네? 근데 하필 말파이트네? 아, 초가스. 아, 이게 스킨 예쁘긴 해, 진짜. 초가스가 재미가 없어서 그렇지. 진짜 초가스가 재미없어서 그래, 이건.
잠시만요.
초가스가 문제야. 초가스가 문제야, 문제. 아, 뭐야. 일 렙 때 이걸 날려버리네? 아, 뭔 놈이야, 이거. 말파 못하는 놈들 특 일 렙 때 큐날림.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이거 의미 없는데. 두 개나 날려? 얘 못하는 애다. 솔직히 하나까지는 마순발 때문에 그냥 써도 되긴 하거든? 말파 별로 못하는 놈이야. 세 개? <gasps> 얘 어, 나중에 어떡하려고 그러지? 너 만화관리, 너 말파 처음이지? 너 그냥 만별 스킨 떠가지고 해 말파 남먹진 재밌겠다고 그냥 Q만 날리는 거지. 어, 네 개?
나랑 나랑 똑같은 앤데?
어, 뭐한 놈이지?
아, 이거 유성 돌, 아니, 착취구나.
착취야 심지어. 지- 얘 진짜 뭐지?
유성이 아닌데?
진짜 모름. 얘 진짜 뭐냐? 야, 벌써 만화가 반도 없어. 진짜 뭐한 놈이지?
모르겠어요. 왜 텔 들었어?
유성아니니까 진짜 하나도 안 아프다 진짜. 착취 좀 뜯고 싶은데 얘 거리도 거리 안 주네. 아니 너 무슨 너 큐, 너 무슨 뭐 큐 날리려고 말파해?
어, 쏘
그 와중에 대포 없는 거 개빡치네.
어, 아무 뭐 뺀 거 있었어요?
풀.
네.
아 진짜 개살이네.
어, 라인 너무 좋아요.
착취. 아 드디어 착취 하나 싸네.
아씨.
얘 왜 이렇게 거리를 왜 이렇게 안 주냐?
아.
아, 안 돼.
착취 맛있고. 까비.
저 아이는 왜 마나가 없니?
몰라.
안녕하세요.
어,
진짜 왔다. 이렇게 와봐라. 나 센데?
중 중 중이야.
양말 다 쳐놨다 진짜. 와, 야 진짜 할 다 했다 진짜.
아, 나무 싶다.
오, 씨, 이게 뭐야?
뭐 뭐하냐 얘? 어, 야 생각보다 아무 아무 뭔가 왜 이렇게 세냐?
아, 뭐야, 얘 꽂힌 거랐네?
야 생각보다 너무 세서 놀랐어. 아, 생각해보니까 아, 나, 나 이거 빨리 밀라고 지금 성급하고 있었는데 쟤 텔 뺐잖아.
뭐냐?
뭐지 쟤?
응.
쟤 진짜 그냥 못하는 애가 초본 것 같은데 쟤?
근데 이름부터 좀 그런 티가 나긴 해.
텔 진짜 대충 지었다. <laughs> 야 씨에스 여덟 개야. 그냥 스파로 먹어주고. 어차피 미니언 여섯 개 먹어야 되기 때문에 빨리빨리 먹는 게 나쁘지 않죠. 어차피 말파 딱 보니까 킬각, 킬각 내기 힘들어. 워낙 사려가지고. 아 빠르게 더럽게 빠르네. 근데 내가 딜게 못해서 기분 나쁜 게 아니고 착취를 못해서 기분이 나빠.
뭐야, 와드였네? 나 몰래 왜 온 거지?
어, 찐다.
어,
응.
꺼져 찐다.
아 뭐야. 아 평타. 아 평타. 아 존나 전에.
온이생이었다, 태호야.
오케이.
응?
맞네. 난 벽을 못 넘네.
응.
아, 진짜.
오케이, 대포까지 먹어주면서. 아, 궁 때문에 다이브 치기 좀 애매한데.
오리아나 궁 뺐잖아.
아, 이게 두 대 왜 맞아? 아, 두 대 맞는 건 좀 에반데? 이건 변수인데?
야, 됐다.
말파 잡은 거 같은데?
아이, 망했네.
잡았어?
얌.
응.
아, 근데 이게 좀 빨리 잡을 걸 그냥. 아, 너무 늦게 잡아가지고 이거 이거 포시쿨 못 돌린 게 조금 서운한데? 그냥 처음부터
오!
아, 잡고 싶은데.
먹고 지금 킬각 잡아도 됐겠다. 어이구. 갈게. 가로치고 철거 한 대 뜯음.
아, 잡아줬어. 먹어, 먹어, 먹어.
쏘게 될 것 같은데 이거.
초기화 돼, 이거. 어, 뭐야, 초기 안 되네?
어, 이게 안 되네? 안돼! 아, 씨발!
와,
어, 어디가 이 새끼야?
그 발언.
아!
아, 그냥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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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수 없어 이건. 아쉬, 이건, 이건 슬픈 거야. 아쉬운 것도 아니고 슬픈 거야. 개 슬프네 진짜.
다시 먹으러 갈게.
어, 강심 딱 뜬다. 와, 나이스.
그럴 것 같긴 한데.
그냥 텔 탈게. 나 라인 밀 테니까 정령 그거 스택 만나주라. 아, 라인 이따구로 원래 밀어넣으면 좆되는데 이렇게 못하는 애니까. 야, 그냥 템버, 템부터 봐봐.
어, bottom
템부터 불쌍해. 템부터 씨발 초가스인데 닌타 까고 있어.
확실하게 너가 먹어.
얌, 맛있고. 오케이, 와, 이게 사거리 났냐. 나이스. 개이득이죠. 아, 이거 너무, 이거 너무 양악이어서 너무 이건 너무 불쌍한데. 아, 왜 이렇게 못하네 맨날 원하게 했는데 얘 정작 만나니까 너무 이거 불쌍해. 어떻게 하지? 이러면 내가 마음이 아픈데.
아이, 네.
아, 안 아프잖아.
알아봤어.
아파. 지금 뉴비 괴롭히는 거잖아.
아,
아니, 뉴비들 딱히 어? 그렇게 힘들지 않을걸? 야, 이렇게, 야, 하필 내가 가린 안 만난 게 어디야? 야, 이제 갈 만났으면 이거 곧 개고통이었어.
야, 겸아, 그러면 저기 전화번호로 <laughs> 전화해서 미안하다고 해.
야, 야, 미안해.
그 정도로 미안하진 않고.
<laughs> 아, 나 상대탑 초가스인데 미안하다. 어.
야, 친구야, 나 강심 하나만. 다른 거 안 말할게. 고마워. 너무 고맙다.
야, 무무 여기 있다.
먹어주고 바로 그냥. 천천히 난, 나는 천천히 얘랑 라인전 할래.
아,
꺼져. 아,
해봐, 해봐.
아, 감사합니다. 아, 역시 거식, 거, 거신선아.
어,
뭐, 뭐라지 저걸? 아무튼, 아무튼 무엇 무엇. 천천히 즐기자고. 우린 아직 즐길 게 많아. 우리 유끄리 아소보.
맛있다. 닥치한데. 어? 강심은 못 참지! 강심!
내가 도와줄 수 있나?
내가 미안해. 이 쓰레기 같은 어 그런 것까지 심하게 말할 필요는 없지. 뉴비가 잘못한 거지 뭐.
아, 아이, 아,
아, 나 이거 라인 좀 끝내기 싫은데 라인 좀 끝내면 아, 말, 뭘 벌써 다른 데 갔어? 말파야, 그러면 안 돼.
말파 여기 있어.
나 그럼 슬퍼. 놀자 놀자. 내가 그렇게 더 많이 안 죽였잖아. 세워, 야, 세 번밖에 안 죽였어. 유크리 아소보 아소보.
어, 죽어, 찐따 새끼.
어허.
어, <laughs>
너 자신에게 그렇게 심한 말 하지 마.
아, 형이 다 했잖아.
한 대만 더 먹어. 맛있다. 고마워.
네?
말파 기분 천사네.
형이 다 했다고?
말파 아낌없이 주는 돌덩이네. 어? 다 줘 그냥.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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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런 애가 난 너무 좋아.
자, 나 가는 중.
일단 이거 먹어. 어제 저거 못 먹어. 제가 너무 사려가지고 사실 진짜 턴을 길게 써야 돼.
혼자 인척.
너무 잡기 힘들어.
뭐 너무 많이 안 왔네.
쫓아가.
오케이, 강심 들었다. 무무까지.
야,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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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다이브 말, 여기.
어, 근데 저거 미드, 아, 올라가야 되나?
아이, 궁 쓸 줄 알고 일부러 좀 뺐던 건데 안 쓰네. 어, 근데 우리 우리 돌덩이 폭행을 멈춰요. 나 진짜 살려줄래. 아, 돌덩아 도망쳐. 왜 이쪽으로 와? 멍청아! <laughs> 도망치려고 안 때려줬잖아. 뭐야 너. 너도 강심 주게?
야, 너넨 나 못 잡아, 친구들아.
맞췄다.
지금이야.
나는 말파이, 난 어? 말파이트처럼 그렇게 나, 압도적으로 나약한 친구 아니면 안 살려줘.
아, 총을 못 쓰고 죽었네. 아,
아, 태호야 괜찮아 괜찮아. 죽어도 돼 죽어도 돼. 맘 편하게 죽어. 맘 편하게. 아니 아니 카, 아 그렇지.
제
카이사야 눈치 없게 그걸 살려주면 어떡하냐. 그냥 죽어버리지 그냥.
차원이마.
아 이걸 이거 아 이거 이거 아니야. 정령이다. 정령이 맞아.
<gasps> 갈 뻔했다.
말파랑 놀까 이걸 먹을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이게 맞지. 그렇지.
어, 그래도 주네.
맛있다.
착한 친구네.
이건 줘야지. 초가스한테 줘야지 이거.
맞긴 해, 안 주면 울어.
맞아, 안 주면 나 던져. 바로 그냥 삐져가지고 그냥 삐돌이 된단 말이야 나.
어, 좆됐다.
맛있겠다.
와,
어, 나이스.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어, 그 위험한데?
아, 강심 뚫을 수 있었는데. 아, 저 시식이 진짜. 렐 진짜 마음에 들어.
아,
현실이고 진실이야.
안돼, 말파이트야. 죽지마. 살아. 어, 뭐? 그냥 살려줄라 했는데 음, 열정적으로 살아가네. 전 살 거예요 하면서 살아가는데?
먹을, 상대 레드 먹을래?
어. 야, 거의 사,
치고 있을게.
아, top 안 밀래, 나.
사버프인데, 지금?
안 밀 거야.
얘는? 인가?
뭐야 얘. 아, 로가 너무 세 너!
어, 나 왜 이렇게 세냐?
선 넘네?
야, 묶어봐, 태호야.
아, 나 오 초, 삼 초.
묶으면 킬이야.
안돼, 태호야, 그냥 하지마, 하지마. 안돼, 살려, 살려줘, 살려줘, 걔 살려줘. 죽이지마. 살려줘!
야, 바보가 나가.
아니, 노태우, 이 개새끼.
오!
판정, 판정 존나 좋아. 아, 끝나겠다. 어, 이제야 드디어 미니언 스택을 다 먹, 어, 뭐야, 너. 어, 어, 친구야. 내가 많은 거 안 바랄게. 아, 많은 거 안 바란다니까? 안 바란다고. 안 바란다니까? 안 바래. 그렇게 많은 거 안 바래, 나는.
그냥 뭐, 그냥 먹어버리네?
아, 그렇게 많은 거 안 바란다니까. 왜 그걸, 어, 피해가지고 기분이 상해버렸어. 그 와중에 또 이제 미니언 스택 또 못 쌓았어. 아, 서운해. 너무 서운해. 이미 하나 남겨놔야 되는데. 아쉽고.
용 삼십.
올해 타노시미타이, 마쿠아쿠시타이. 애들 욕먹어야지.
응? 나 레드가 더 중요한데.
니들 말고 상대.
어.
나한테 오지 말라고. 아, 왜 이렇게 안 보여 또. 무섭게. 다 나한테 오는데? 그러면 죽어야지. 어? 얘들아, 그거 그거 맞아 얘들아? 다 빼네 진짜.
아,
뭐야? 아니 얘들아, 니들 그렇게 하면 한타 진다니까? 아, 뭐 상관은 없다만 서운하네. 그냥 어차피 죽어 줄 건데 그냥 좀 스택 좀 찾게 좀 도와주지. 아, 카이사 진짜 이 새끼 진짜. 아, 너 계속 그럴래 카이사?
<laughs> 아니, 왜 말을 해.
아, 카이사 빨리 적당히 안 해? 아, 이 새끼 선 넘어 계속. 여기도 이거 좀 죽어야 돼. 그렇지.
아!
그렇지 야수. 빨리 야수 싱싱싱 해버려. 싱싱싱. 아, 싱싱싱 탁탁탁탁 해버려 그냥.
오, 싱싱.
워싱싱?
존나 못해. 그렇지 야수. 그런 거. 아, 너 뭐해?
아니, 애들 밥 먹여야지.
아, 안돼. 아, 아 그래 그래. 나쁘지 않아.
수호 살리려고.
친구가 많.
아, 얘들아 그거 했었어야지 왜 안 해? 일부러 지금 죽이려고 텔 안 타는데 저걸 안 하네. 아, 얘들 이렇게 쫄보야. 아, 진짜.
어, 응.
아니 우리 팀 맞지 이 새끼?
맞지 맞지.
우리 팀, 우리 팀 라이어 있어.
오케이, 체력. 체력이 무려 칠천. 이야, 야무지다.
어머, 이게 뭐하는지?
아, 아, 좀 죽어 카이나. 좀 죽어 그냥. 양심 싸워야 되겠다. 안 되겠어.
그럴 것 같긴 해.
안 죽는 듯. 끝났다.
야, 이거 도와줘.
나, 나 살려줄래? 살려줘 좀. 아, 얘들아 소름치겠다. 안돼.
에이, 왜 이렇게 잘해.
아, 칠천육백 가스밖에 못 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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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아, 아, 짜증나네. 아무튼간에 딜량 이 등, 포탑 피해량 이 등, 받은 피해량 삼만 오천, 감소량 이만 팔천, 이만 팔천구백이십사.
아니, 상자가 몇 개요, 이게?
어디 말파이트 딜량 좀 볼까?
하면.
근데 말파이트 딜량 괜찮다. 만 넣었어. 그래도 문제가 있다면 아직 일 코도 안 뜬 게 문제긴 한데. 씨에스가 몇 개야 이 새끼. 얘 씨에스 내가 알기로 한 백 개도 안 넘은 걸로 아는데. 너 씨에스 몇 개였니? 궁금하다.